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상준 기자입니다. 네, 오늘 함께 보실 차량은 BMW 고성능 차량 엠 쓰리입니다. 세부 트림은 컴페티션 세단이고요. 기본 엠 쓰리의 성능이 좀 강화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성능 차량을 타고 나왔는데 사실 제가 레이서도 아니고 또 지금 일반 공공도로기 때문에 뭐 퍼포먼스 리뷰를 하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실제로 엠 쓰리를 사서 서킷을 가는 분은 뭐 꽤 많으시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이 차량을 타서 도로에서 주행을 하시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이 차량이 어떻게 쓰이는지 궁금하실 독자분들을 위해서 일상생활 M three 시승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제원은 오백십 마력에 육십육 점 삼 토크입니다. 삼 점 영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됐고요. 육 기통 엔진의 출력만 봤을 때는 말 그대로 스포츠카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실제로 일반 도로에서는 사실 가속 전개를 이 차의 가속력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도 끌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제로백은 삼 점 구 초 정도 나오는데 해외 리뷰를 보니까 그보다 더 빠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속 페달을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밟아도 도로에서는 내가 원하는 출력을 얼마든지 발휘할 수 있다는 거. 이건 사실 기존 엠 쓰리도 마찬가지고 출력이 더 향상됐기 때문에 가속력 측면은 더 나아졌죠. 사실 엠 쓰리의 가속력이나 성능 이거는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은 굉장히 역설적이게도 승차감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전 세대 엠 쓰리도 제가 상당 기간 좀 오래 타봤는데 바뀐 점은 스포츠카들 서스펜션 좀 딱딱한 차량들을 탈 때 우리가 소위 말 탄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 말 타는 현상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서스펜션의 위아래 이 움직임이 상당히 진중해지고 차분해졌습니다. 다른 측면으로 말씀드리면 승차감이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구일일 시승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순수한 스포츠카들도 그리고 고성능 차량들도 승차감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건 현재 업계 트렌드고요. 출중한 출력을 발휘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승차감도 좋아지려는 이런 노력들, 이게 최신의 방향성입니다. 엠 쓰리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일반 삼 시리즈 정도의 승차감을 주는 건 아니지만 이 차량이 분명히 고성능 차량이고 퓨어 드라이빙을 추구하는 M three 기준으로 봤을 때 승차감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장시간 주행을 해도 몸에 큰 피로는 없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전 모델은 조금 한 세 시간 정도 이상 운전하면은 아 좀 피로감이 느껴졌는데 신형 모델은 확실히 그 부분이 좀 개선이 됐다는 점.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을 말씀드리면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다스가 탑재가 됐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쓰고 있는데 차간거리 잘 조절하는 거는 물론이고 차선 중앙 유지를 굉장히 잘해요. 오 시리즈랑 엑스 파이브에 준할 정도로 이 에이다스 기능이 되게 잘 됩니다. 그래서 사실 깜짝 놀랐는데 제가 최근에 리뷰를 통해서 BMW 에이다스 기능이 상당히 고도화됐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스티어링의 이 움직임을 굉장히 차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합니다. 차선 이탈할 것 같으면 정말 이렇게 세게 움직여주고요. 스티어링 휠을 적극적으로 막 움직이니까 어, 정말 편하게 에이다스를 썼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승차감도 좋아졌고 고도화된 ADAS 시스템이 탑재됐기 때문에 일상적인 영역에서 사용하기가 상당히 용이해졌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신형 엠쓰리를 개발한 독일 개발자분들하고 최근에 온라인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이 차량을 개발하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제가 좀 짓궂은 질문을 했어요. BMW 엠투라는 아주 재미있는 차가 있는데 M3 살 가격에 엠투를 사고 또 가족을 위한 에스유브이를 한 대 더 사는 게 현실적으로 낫지 않겠어? 이렇게 제가 물어봤어요, 독일 사람들한테. 그랬더니 그 독일 사람들이 좀 당황하면서 뭐라고 대답했냐면 BMW 엠쓰리는 독보적인 존재다. 이거는 비엠더블유의 아이콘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한 게 사실 틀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좀 당황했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로 엠쓰리를 타보니까 예상보다 엠쓰리의 변화의 폭은 상당히 큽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승차감이 상당히 좋아지고 ADAS 시스템까지 다 탑재가 되면서 BMW M의 순수한 이런 운전의 이런 감각은 어떻게 보면 조금은 희석됐다고 볼 수도 있어요. 물론 이 차가 다양한 M 모드를 준비를 해서 운전자 취향에 맞도록 뭐 여러 가지를 조절할 수 있어요. Traction control 이 감도까지도 조절할 수 있고, 뭐 스티어링 휠의 감도, 뭐 엔진의 그런 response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조절이 가능한데, 그래도 제가 말씀드렸던 엠투나 엠투 컴페티션보다는 순수한 스포츠성, 운전의 감각 이런 거는 사실 좀 떨어집니다. 그런 감각을 원하시는 분들, 원엠의 감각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엠투를 사시는 게 맞고요. 엠쓰리는 데일리 스포츠카로 쓸 수 있을 만큼 상당히 고급스러운 차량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엠파이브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이 엠쓰리는 내가 얼마든지 출중한 출력을 발휘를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승차감 좋게 가족들하고 함께 탈 수 있을 정도로 범용적인 스포츠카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 차량 이 정숙성이 기존보다 좋아졌어요. 엠쓰리에 무슨 정숙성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실내 안에서의 정숙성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차는 고급 스포츠카가 된 거예요. 물론 가변 배기를 켜고 알피엠을 올리면은 듣기 좋은 이 배기음이 들어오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방음이 조금 강화가 됐어요. 하체라든지 상부에서 올라오는 이런 소음이 많이 저감이 됐다. 사실 차값이 일억 삼천만 원인데 비싼 차잖아요. 너무 시끄러우면 뭐 스포츠카의 감성이라고 이해해 줄 수도 있겠지만 또 그 정도가 과하면 이 차를 타는 사람들이 불만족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까지도 고급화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성능적인 측면은 이전 모델도 정말 훌륭했지만 현행 엠쓰리도 뭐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정말 좋아진 거 하나는 이 traction control인데, 일반 도로에서 이전 모델은 풀 스로틀을 했을 때 뭐 휠 스핀이 일어난다든지 접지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차량을 다루기가 좀 어려워지잖아요. 근데 현행 모델은 제가 풀 스로틀을 몇 번 해봤는데 traction을 잃는 거 없이 그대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거는 주행 안전장치가 상당히 개입을 잘한다고 볼 수가 있고, 근데 막 개입을 해서 이질적인 느낌이 들지 않고 아, 나름대로 보조는 해주는데 운전자의 재미를 반감하지 않는 선에서 보조를 하는구나 이렇게 느꼈어요. 실제로 아마 시승을 해보시거나 차량을 구매하시면 제가 왜 이렇게 얘기했는지 아마 아실 텐데, 전자 제어 기능이 좀 더 안전하고 사고가 나지 않게 달릴 수 있도록 바뀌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해봤는데 누적 연비는 칠 점 사 정도가 나왔습니다. 뭐 가속도 많이 해보고 막히는 도로도 달려보고 여러가지 환경에서 달렸을 때 예상보다는 연비가 좋았고요. 그냥 막 타셔도 칠 미만으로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물론 뭐 서킷 주행하면은 연비가 막 삼 킬로미터대까지 떨어지겠지만 일반적으로 쓰시기에는 극악하게 떨어질 정도의 연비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비엠더블유의 이 스타일을 유지를 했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스마트폰과의 연결 잘 되고요. 지금 M3 컴페티션 세단 모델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이 시트가 탑재가 됐는데 거의 세미 버킷 시트에 준하는데 사실 일반적인 시트보다는 그래도 편하다고 볼 수도 없기 때문에 그냥 범용적인 시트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제 리얼 카본으로 여러가지 꾸며놓은 이 인테리어 상당히 보기가 좋고요. 이 열 좌석은 성인 남성이 앉기에는 다소 좀 좁은데 초등학생 미만의 자녀들이 타기에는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열 승차감은 일 열에 비해서 좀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해당 모델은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탑재가 됐는데 이 브레이크가 열을 좀 받기 전에는 소음이 좀 있긴 있네요. 엄청 시끄러울 정도는 아니고 약간, 약간 비명소리 같은 귀신소리? 이런 소리가 좀 나긴 하는데 소리는 좀 나지만 제동력의 성능은 뭐 양산차 최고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리뷰를 좀 정리를 해보면 말씀드린 대로 엠쓰리가 상당히 고급차가 됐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뭐 드리프트 모드를 별도로 준비하면서까지 다양한 이런 매력들을 함께 충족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또 모드를 어떻게 별도로 조작하느냐, 또 엠 원, 엠 투 버튼 이렇게 세부 세팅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운전자한테 맞춰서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차 한 대를 가지고 그냥 일반적인 세단으로도 쓸 수 있고 또 완벽한 스포츠카로도 쓸 수 있도록 비엠더블유가 꾸며놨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차값이 결코 저렴한 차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이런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비엠더블유가 노력을 했다는 부분을 알 수가 있었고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일상생활에서도 이 차량을 좀 더 보편적으로 쓸 수 있게 됐다는 점, 그 점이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상당히 많이 팔릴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매니아층이 있기 때문에 준수한 판매량을 보일 것 같은데, 아, 디자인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 앞에 디자인 엠쓰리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물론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실제로 제가 차를 직접 보고 또 사진을 많이 접해봤을 때 보면 볼수록 이 매력적인 부분이 확실히 있다, 눈에 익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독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구독 아직 안 눌러주셨으면 좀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자동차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